안녕하세요. 글로벌 AK의 박정은 실장입니다. 오늘은 39층에 위치한 유닛을 찾아왔는데요. 원세렌드라 이스트 타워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엔 신발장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가면은 여기는 게스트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living room이고요. 지금 에어컨 두 대와 냉장고가 있고요. Big 발코니가 있습니다. 발코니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발코니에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와보시면 커튼하고 블라인드는 설치된 집이고요. 모기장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발코니가 있고요. 라구나 베이가 아주 멋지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원세렌드라 이스트 타워는 쇼핑몰이 바로 앞에 있고 그리고 국제학교들이 밀집해 있는 지역입니다. 에어컨 있고요. 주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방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일하시는 분들이 쓸 수 있는 방과 안쪽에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온수기 있고요. 세탁기, 김치냉장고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도 지금 에어컨을 하나도 안 틀어놓은 상태인데 굉장히 시원하고요. 창문이 열려있고 여기에 인덕션 오븐하고 렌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제 방들이 나오는데요. 여기는 작은 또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에어컨이 준비되어 있고 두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에는 발코니가 있고요. 그리고 샤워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에는 역시 view가 멋지게 있고 이중창이라 굉장히 조용합니다. 라구나베이가 멋지게 보이고요. 에어컨과 인버터 에어컨과 샤워실이 있습니다. Master bedroom으로 마지막으로 가보겠습니다. 인버터 에어컨이 있고요. Master bedroom에도 지금 발코니가 있어서 발코니를 열고 나가면 이쪽으로 준비되어 있고 밖에서는 view가 아주 멋있게 보일 수 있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곳이 마켓마켓 쇼핑몰이고요. 저쪽에 보이는 것이 SM 아우라입니다. 보니파시오 경관이 한눈에 다 들어오는데요. 막힘이 없이 확 트여져 있습니다. 여기는 305 square meter고요. 약 한국으로 한 100평 정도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욕실이고 두 개의 개수대가 준비되어 있고 욕조 그리고 샤워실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closet이 있고요. 큰 대형 붙박이장이 있고 여기로 가시면은 walk-in closet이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꽝 닫히지 않고 제대로 설계되어 있네요. 예. 그리고 옷장 안에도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master bedroom에서 보면 저쪽 living room까지 저 끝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방 3개, 욕실 있고 그리고 일하시는 분 쉴 수 있는 곳도 있고 big 발코니 포함해서 305 square meter, 주차장은 3대 포함입니다. 그래서 semi furnished로 월세 30만 페소 집입니다. 보니파시오 글로벌 LK의 박정은 실장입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